이렇게 다양한 색깔의 꽃을 만들 수도 있고요. 두 가지 색깔을 이용한 꽃. 안녕하세요, 사과쌤이에요. 오늘은 종이 노끈으로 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 필요한 준비물은 가위, 종이 노끈입니다. 먼저 종이 노끈을 내가 원하는 꽃잎 크기의 2배 정도 되게 끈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른 끈을 4개를 만들어주세요. 한 종이끈을 양손에 잡고 꼬아져 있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조금씩 돌려주세요. 꼬아져 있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손을 비틀어서 그 다음 반으로 접어주세요. 4개가 완성됐죠? 이제 여기 모아져 있는 부분을 머리 부분이라고 하고 두 개가 벌어져 있는 부분을 꼬리 부분이라고 할 거예요. 만들어 놓은 종이끈 두 개를 받고 한쪽에 꼬리 부분을 다른 한쪽에 머리 부분 사이에 넣어주세요. 끝까지 넣지 말고 약간 공간을 마련하고 넣어주면 돼요. 또 다른 끈을 잡아서 꼬리 부분이 첫 번째 끈 부분과 반대 방향으로 넣어줄 거예요. 그때 두 번째 머리 부분 사이로 꼬리를 넣어주세요. 끝까지 넣지 말고 조금 구멍을 만들어 놔요. 마지막 네 번째 끈이에요. 초록색 끈 꼬리가 분홍색 끈 머리 사이로 들어가야 되는데 노란색 끈이 있죠. 그래서 이 사이에다가 노란색 끈을 통과한 다음에 분홍색 끈 머리 안에 쏙 넣어주세요. 사이에 통과하게. 그 다음 끈이 서로서로 빠지지 않게 양쪽에서 당겨주세요.
당기기가 힘들면 옆에 짝꿍이랑 같이 도와서 하면 훨씬 쉽습니다. 이제 종이끈을 풀어줄 건데요. 한쪽을 잡고 꼬아진 방향과 반대쪽으로 종이를 풀어주세요. 꽃잎 모양이 나오게 끝에까지 풀지 말고 약간 모아서 끝에 부분은 풀어주세요. 끝쪽을 잡고 반대쪽으로 돌리면 풀기가 쉬워요. 끝부분을 약간 돌려주면 풀리지가 않죠. 짜잔! 종이꽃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색깔의 꽃을 만들 수도 있고요. 두 가지 색깔을 이용한 꽃, 그다음에 크기를 좀 작게 만들 수도 있고, 굳이 다 8개를 풀지 않고 4개나 2개 정도로 남겨놓고 꽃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